안녕하세요. 또 끊겨가지고 사 편을 또 맞이할게요. <laughs> 야!
시작.
어, 여기 출입 금지네. 뭐 있길래 출입 금지래? 여기 올라가면 안 되겠다. 출입 금지래. 절로 가자.
그래.
여기 있어, 여기로. 일로 와, 일로. 여기 계단 또 있네. 이 층 매장. 이 층 매장으로 가자. 여기 나는 물건 뭐 있는지 볼게. 어, 이 카페 되게 예쁘다. 우와. 이거 예쁘다. 언니 이렇게 샀다. 언니 뭐 샀어? 난 다 샀어. 언니 뭐 샀어?
어, 언니.
응. 이거랑 이거랑 이거 샀다. 그다음 이거.
나 손잡이랑 불사의 토템이랑 빵 샀어.
응. 응. 빵? 그래? 이제 계산하러 나가자.
그래.
마리하고 가자. 너무 졸리다.
야, 너는 어제 아, 늦게 들어오긴 했지.
언니 저기서 계산해. 난 여기서 계산하게. 저기요, 여거야.
계산해주세요.
여거 계산 좀 해주세요. 아, 네, 네, 여기 올려놓으라고요.
네.
네. 천 원입니다. 천 원입니다. 어, 천 원이요. 되게 싸네. 여기요. 언니 얼마야? 언니는?
언니 천 원.
오, 진짜 되게 싸네, 이마트. 나중에 또 오자.
그래.
네, 안녕히 계세요. 수고하세요.
오늘은 여기까지.
여기까지.
안녕.
안녕!